안녕하세요. 장선생의 톡톡 스페인어입니다. 저는 페루 리마에 거주하면서 23년간 스페인어 강의를 하고 있는 장현덕이에요. 오늘은 스페인어로 gerundio라고 하는 현재 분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영어에서는 동사에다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만들죠. 근데 스페인어에서는 현재 분사를 어떻게 만들까요? 첫째로 r로 끝난 동사는 r를 떼어버리고 ando를 붙이면 현재 분사가 돼요. 예를 들면은 마시다 아니면 차를 타다 하는 그 동사가 스페인어로 뭐죠? Tomar죠. Tomar 현재 분사는 r를 떼고 ando를 붙이니까 tomando가 되겠네요. 그러면 보내다 하는 동사는 스페인어로 뭐라고 하나요? Mandar죠. 그리고 또 enviar라는 동사도 있어요. Mandar의 현재 분사는 어떻게 될까요? Mandando. Enviar는 enviando. 아주 쉽죠? 두 번째로 er와 ir로 끝나는 동사는 er와 ir를 떼어버리고 iendo를 붙이시면 돼요. 그러면 er로 끝나는 동사로 배우다 하는 동사는 뭘까요? Aprender죠. Aprender의 현재 분사는 aprendiendo가 되겠어요. 그죠? 그러면 쓰다, 글 쓰다 하는 동사는 스페인어로 뭔가요? Escribir죠. Escribir의 현재 분사는 ir를 떼고 iendo를 붙이니까 escribiendo가 되겠네요. 아주 쉬워요. 이렇게 하시면 현재 분사가 돼요. 근데 항상 규칙이 있는 곳에는 불규칙이 있는 거죠. 현재 분사가 불규칙인 그 동사들 가운데는 그 세 가지 군이 있는데, 한 가지는 er와 ir로 끝난 동사 중에서 er, ir 바로 앞에 모음이 있는 동사. 그러니까 모음이 오면서 그 다음에 er, ir를 붙이니까 모음 두 개가 같이 있게 되죠. 예를 들면은 믿다 하는 동사가 있어요. 믿다 하는 동사는 뭘까요? Creer죠. 그래서 에, 에 하면서 모음이 두 개가 왔죠. 이럴 경우에 이 er를 떼고 iendo를 붙이면 creyendo 하면서 발음하기가 좀 불편해요. 그래서 iendo의 그 i가 y grieg로 변해요. 말하자면 iendo의 i가 y로 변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yendo를 붙이시면 돼요.
Creer 동사는 현재 분사가 creyendo 돼요. 그러면 읽다 하는 동사는 leer죠. Leer 동사의 현재 분사는 어떻게 될까요? Leyendo 되겠죠. 그 다음에 듣다 하는 동사는 oír예요. 여기도 o, i 모음이 두 개가 같이 있어요. 이 동사는 현재 분사가 oyendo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군은 어떤 걸까요? 모음이 에와 이로 형성이 된 동사의 그 첫 에가 이로 바뀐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은 sentir 동사가 있어요. 느끼다 하는 동사예요. 근데 첫 에가 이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분사가 sintiendo가 아니고 sintiendo예요. 발음을 해보세요. Sintiendo가 더 훨씬 편해요, 발음하기가. 그 다음에 주문하다 아니면 요청하다 하는 단어가 있어요. 스페인어로 pedir라고 합니다. 그 pedir는 현재 분사가 pidiendo 되겠죠. 그 다음에 오다 하는 동사예요. 굉장히 많이 쓰겠죠. Venir입니다. 이 venir의 현재 분사도 viniendo 되죠. 또 굉장히 많이 쓰는 동사로 말하다. 그런데 hablar 이렇게 말하는 거 말고 누구누구가 말하기를 할 때 쓰는 말하다 하는 동사는 decir 동사예요. Decir의 현재 분사는 diciendo 되겠어요. 네. 세 번째 군의 동사는 동사에 들은 모음 o가 현재 분사를 만들 때 u로 변하는 동사예요. 예를 들면은 자다 하는 동사예요. 자다 하는 동사는 dormir죠. 네. 그 dormir가 현재 분사를 만들 때는 durmiendo가 아니고 durmiendo 하고 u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Durmiendo 해보세요. 발음하기가 훨씬 쉬워요. 네. 그 다음에 죽다 하는 동사가 뭐예요? Morir 동사죠. 그것도 그 o가 u로 바뀌어서 muriendo라고 현재 분사가 바뀝니다. 그 다음에 poder 동사가 있어요. 할 수 있다 하는 동사죠. 그 poder의 현재 분사는 pudiendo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군이 있어요, 불규칙이. 그리고 하나 굉장히 짧은 동사인데 아주 굉장히 많이 쓰는 가다 하는 동사. 동사 원형은 ir죠. Ir는 yendo라고 바뀝니다. 스페인어로 현재 분사를 만드는 방법은 규칙까지 오늘 다 다룬 거예요. 이제 정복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용법만 아시면은 굉장히 잘 말씀을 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현재 분사의 용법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 용법은 estar 동사와 함께 현재 분사를 적어서 진행형을 만들어요. 예를 들자면 estar 동사를 현재 시제로 바꾸어서 현재 분사를 붙이면 현재 진행형이 되어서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하는 뜻이 되죠. Estar 동사는 우리가 이전에 ser 동사와 estar 동사의 차이를 얘기하면서 배웠어요. 동사 변화는 yo estoy, tú estás, él está, nosotros estamos, vosotros estáis, ellos están 이렇게 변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 문장을 예로 좀 들어보겠어요. 까를로스는 한국어를 말하고 있는 중이다. 요즘 한국어 열풍이 불어서 전 세계적으로 한국말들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주어는 까를로스, estar 동사를 까를로스에 맞추면 3인칭 단수니까 está. 말하다 hablar 동사죠. 현재 분사로 만드시면 hablando coreano. 다 같이 읽어보세요. Carlos está hablando coreano. 그러면 현재 진행형이 되었어요. 까를로스는 한국어를 말하고 있는 중이다 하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estar 동사를 과거 시제로 고치셔서 그 다음에 현재 분사를 쓰시면 과거 진행형이 되어버려요. 그 과거 진행형을 만들 때는 과거의 시제 중에 어떤 것을 쓸까요? 불완료 과거를 제일 많이 써요. 불완료 과거의 그 용법의 첫 번째가 뭐였죠? 과거에 한동안 계속된 행위나 상태를 말할 때 쓴다고 했어요. 이것은 뭐뭐 하고 있는 중이었다 하는 과거 진행형과 일치하는 것이죠. Estar 동사를 불완료 과거로 어떻게 변화를 시킬까요? R로 끝난 동사이니까 R를 떼고 aba, abas, aba, abamos, abais, aba를 붙이면 되죠. 예를 들어 yo를 주어로 한다면은 yo estaba 읽다 하는 그런 동사를 현재 분사로 고치려고 해요. 읽다는 동사는 leer 동사인데 마침 불규칙에 들어가 있었죠. 네, 그래서 leyendo가 됐어요. 현재 분사가. Yo estaba leyendo un libro. 나는 책 한 권을 읽고 있는 중이었다 하는 뜻이 됐어요. 과거 진행형이 됐습니다.
이렇게 과거 진행형을 만들 때 불완료 과거를 거의 많이 쓰지만 어떤 경우에 가끔 부정 과거로 estar 동사를 고쳐서 현재 분사를 써서도 과거 진행형을 만들 때가 있어요. 드물기는 하지만 어떤 경우에 그렇게 할까요? 과거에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어떤 사건이나 행위로 인해서 제가 계속하고 있는 행위가 중단이 됐어요. 끝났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문장에서 그 진행되는 일이 끝났다는 것을 묘사를 하는 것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는 과거 진행형을 말씀을 하실 때 estar 동사를 부정과거로 고치시고 그 다음에 현재 분사를 쓰셔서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은 불완료 과거를 쓰죠. 그 다음에 estar 동사를 미래 시제로 고쳐서 현재 분사를 붙이면 미래 진행형이 돼요. Estar 동사를 가능법 혹은 조건법이라고도 하는데 그 시제로 변화시켜서 현재 분사를 붙이시면은 가능법 혹은 조건법 진행형이 됩니다. 두 번째 용법은 굉장히 유용하면서도 중요한 용법이 되겠어요. 이것은 동시 동작을 묘사할 때 쓰는 용법이에요. 주어에 맞춰서 그 원 본래의 동사를 변화를 시키시죠. 그 다음에 그 뒤에다가 현재 분사를 붙이시면 뭐뭐 하면서 뭐뭐 한다가 되어버려요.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볼까요? 나는 스페인어를 쓰면서 가르친다 하는 문장을 좀 만들어 보겠어요. 나는 yo 가르친다, enseñar 동사죠. Yo enseño 스페인어를 español 쓰면서, 쓰다 하는 동사는 escribir죠. 그러니까 현재 분사는 escribiendo가 되죠. 그럼 여기 좀 다 같이 읽어보세요. Yo enseño español escribiendo. 나는 쓰면서 스페인어를 가르친다 하는 문장이 됐어요. 참 편리하죠? 한 가지를 좀 더 들어볼까요? 이번에는 과거 문장을 좀 하나 얘기를 해볼까요? 불완료 과거를 쓰겠어요. 너는 음악을 들으면서 저녁을 먹곤 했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먹곤 했었다. 먹다 하는 동사를 쓰니까 comer 동사를 쓰는데 하곤 했었다 하는 용법은 어떤 시제를 써야 할까요? 불완료 과거의 두 번째 용법이 과거에 습관적으로 반복한 행위를 묘사할 때 쓴다고 했죠. 그래서 이 먹곤 했었다 하는 comer 동사를 불완료 과거로 고치시면 돼요.
Comer는 er로 끝나는 동사이니까 er를 떼어버리시고 ía, ías, ía, íamos, íais, ían을 붙이시면 되죠. 근데 주어가 너니까 ías를 붙이시면 되죠. 그러면 tú comías 저녁 식사, la cena 들으면서 듣다 하는 동사는 escuchar. 현재 분사로 만드시면 escuchando 무엇을요? 음악을 la música. 다 같이 읽어보세요. Tú comías la cena escuchando la música. 너는 음악을 들으면서 저녁 식사를 하곤 했었어 하는 그런 뜻이 됐어요. 참 놀랍죠? 이제 저희가 언제 별 얘기를 스페인어로 다 하실 수 있게 되네요. 정말 신나는 일이에요. 현재 분사의 세 번째 용법은 무엇일까요? 스페인어 문장에서는 동사가 한 개 이상이 오면은 제일 처음 동사는 주어에 맞게 시제에 맞추어서 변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오는 동사들은 동사 원형을 쓰죠. 그런데 continuar는 계속하다 하는 동사예요. Seguir 동사가 또 있어요. Seguir는 계속 따라가다, 계속 따르다. 그러니까 이 동사 속에 계속 뭐 한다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동사죠. 그래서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안 쓰고 현재 분사를 언제나 동반하는 그런 동사예요. 우리들은 계속 말을 한다. 그런 말을 하고 싶어요. 우리들은 여성형으로 쓰겠어요. Nosotras 계속 뭐 한다는 것은 continuar나 seguir 동사를 써야죠. 근데 일상생활에서 사람들은 continuar 동사보다도 seguir 동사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저희도 seguir 동사를 하겠어요. Nosotras에 맞추어서 seguimos 말을 계속 한다고 했으니까 hablando, hablar 말하다 하는 동사를 썼어요. 무엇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할까요? 무엇에 관해서 하는 것, 대해서 하는 전치사는 sobre 혹은 de에도 뭐뭇에 관해서 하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de를 쓰겠습니다. 남자친구에 대해서. De los amigos. 네.
얼마 동안 했는가 하면은 1시간 전부터 뭐뭐 전에 하면서 지금 현재로부터 소급해서 그 어떤 전에 하는 때를 얘기할 때 hacer 동사의 hace라는 것을 쓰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hace 1시간, una hora. 다 같이 좀 읽어보겠어요. Nosotras seguimos hablando de los amigos hace una hora. 우리들은 hace una hora, 1시간 전부터 de los amigos, 남자친구들에 대해서 seguimos hablando, 계속 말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이럴 때 continuar, seguir 같은 그런 동사 다음에 현재 분사를 쓴다는 것, 이것이 세 번째 용법입니다. 이외에도 그 현재 분사의 용법이 사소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세 가지 용법을 머릿속에 딱 간직을 하신다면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머릿속에 간직을 하시고 글로나 말로도 표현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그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죠. 현재 분사를 좀 실제 사용을 좀 해보세요. 오늘 수고가 정말 많으셨어요. 구독 신청과 알림 설정도 좀 해주시고요. 다음 36강에 여러분을 다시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